사적 제이십육 호로 되어 있는 경주 원성왕릉에 왔습니다. 우물탐방과 그 다음에 능, 그 다음에 무인상, 그 다음에 문인상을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. 고고! 얼굴 형태가 상당히 이국적으로 생겼죠. 눈도 부리부리하고 광대뼈도 툭 튀어나오고 코도 크고, 그리고 특히 특이한 거는 이 턱수염이 아주 외국 사람처럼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이 칼을 이렇게 차고 있고 한 손에는 주먹을 꾹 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무인상 같은 경우는 얼굴이 아주 눈이 옆으로 좀 찢어져 있고 아주 기풍이 있어 보여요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 의복 사이에 밑으로 칼 끝이 보이거든요. 예, 칼을 이렇게 옷 속으로 숨기고 있는 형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사자상도 네 마리가 있거든요. 이쪽에 두 마리, 저쪽에 두 마리가 있거든요. 그리고 한쪽은 이쪽을 바라보고 있고요. 그리고 한쪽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요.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는 능을 바라보고 있고, 또 저쪽 옆에 거는 앞을 바라보고 있어요. 그래 보면 아주 귀엽게 생긴 사자상이에요. 그죠? 눈도 이렇게 하고 금방이라도 달려들 것 같은 그런 표정입니다. 아, 우측에 있는 무인상입니다. 아까 상보다는 좀 비바람이 많이 맞아서 얼굴이 좀 많이 부식이 돼 있지만 입 같은 거, 코 같은 경우, 눈 같은 경우는 잘 보-, 표현이 되고 있어요. 모자도 살짝 쓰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의복 속에는 긴 장칼을 밑에 몸으로 품고 있어요. 아주 기풍이 있고 의젓해 보이죠. 얼굴이 어, 부락부락 생기고 아까 그쪽 인상보다는 훨씬 좀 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여기는 칼에 이렇게 쇠망이 걸려 있어서 아마 이, 이걸로 쳤을 때, 그죠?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저 원형구가 있어서 아마 쇠 몽둥이 같은 역할인 것 같습니다. 경주까지 왔는데 여기서 불국사가 멀지 않아요. 저 앞에 보면 이 소나무 사이에 옛날 입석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원성왕릉이 있습니다. 아, 원성왕릉 옆에 보면 우물가가 하나 있거든요. 약수가 나오는 우물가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약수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상태로 봐서는 먹을 수 있는 것 같지 않은데 보니까 이렇게 바가지가 있어요. 바가지도 많이 들어온 거 보니까 먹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한번 열어서 물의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
어우, 뭐 벌레도 있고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사각이고, 어우, 여기 보니까 무당 개구리가, 개구리가 사-, 나살자고 막 도망가고 있네요. 그쵸? 개구리가 있습니다. 한번 지키게 해주세요. 그쵸? 네, 개구리가 펄떡펄떡 뛰고 있습니다. 이 왕릉 물터는 옛날 경주 때부터 있었겠죠. 이 사각으로 돼 있고 물은 맑은데 부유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먹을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고, 물속으로 비치는 소나무, 소나무가 아주 멋있어요. 물 한번 떠볼게요. 그렇죠? 먹기는 좀 그렇고 이렇게 우물이 있네요. 아, 이상 경주 원성왕릉 우물가에서.